안녕하세요 여러분. 2024년 5월 12일 아침 뉴스입니다. 활기차고 행운이 넘치는 새로운 하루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토트넘이 안방에서 연패 고리를 끊으며 챔피언스 리그 진출에 대한 신락 같은 희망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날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중앙과 측면 모두 뛰었는데요. 이날도 역시 풀타임을 소화하면 팀의 2대1 승리를 놓았죠. 이날 번리는 진짜 빡빡하게 대응을 하면서 토트넘을 굉장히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순간적인 역습을 통해서 토트넘의 후방을 노리는 번리의 날카로움은 매서오는데요. 결국 선제 골을 용한 토트넘은 토트넘이 되나 싶었습니다. 홈에서 리그 연패를 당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 순간 토트넘 수비수들의 활약이 빛났는데 포로가 골을 터뜨린 것은 물론 후반에는 반더베이크 터뜨리면서 이날 핵심 활약을 보여줬죠. 이날 손흥민 선수는 풀타임을 소화한 가운데 총 4번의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그중 한 번이 시팅을 만들었고 드리블 성공도 한 차례 만들어냈죠. 또한 터치도 이날은 59회를 가져갔으며 89% 패스 성공률을 보여주게 됩니다. 특히 눈에 띄는 스탯은 다른 어떤 부분보다도 키패스였습니다. 손흥민의 패스가 동료의 슈팅으로 바로 이어진 수치인데요. 무려 키패스를 5개나 기록을 하면서 손흥민 선수는 이날 충분히 어시스트를 기록할 만도 했죠. 특히 존슨을 향한 기가 막힌 크로스는 환상적이었는데 이것을 존슨이 날려먹었네요. 그래서 빅찬스 생성도 1회가 있었는데 진짜 아쉬웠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 어시스트계의 기록은 다음 경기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텐텐을 기록하는 게 이렇게 어렵네요. 이날 손흥민 선수의 heatmap을 보시면요. 평소보다 더 독특한 heatmap이 완성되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단 후반 중반까지 톱으로 뛴 손흥민 선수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박스 안에서 heatmap이 많이 찍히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우측면 박스 바깥쪽 부분에서 우측면 지원을 많이 해줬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아무래도 좌측에 우동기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또 우측에는 여전히 포로가 풀백이 이제만 공격적인 성향을 보여주면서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요. 여기에 손흥민을 넣은 우측 빙어와 함께 무엇인가를 더 파괴적으로 만들려는 그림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또한 2선과 3선까지 움직임도 이날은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많은 날이었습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전방에 박혀있는다고 해서 토트넘의 볼 줄기가 안 온다는 것은 확실하기 때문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아무리 전방에서 라인 브레이킹을 치더라도 요즘에는 거진 패스가 오질 않습니다. 전방에서 아무리 요리조리 달리더라도 한마디로 수비수들을 약간 당황하게 만들 뿐 그 외는 손흥민 선수 체력만 빠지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 번리전에서는 굉장히 포괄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내려와서 적극적으로 공을 받아주고 뿌려주면서의 연결고리로서 역할을 해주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번리 수비수나 미드필더가 손흥민에게 딸려나와 공간이 후방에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또 손흥민이 중원이 이선을 가담을 해줌으로써 숫자 싸움에서 유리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거기에 또 토트넘의 빈약한 패스 줄기를 보완한다는 의미도 있었죠. 아마도 이런 부분은 사전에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충분히 이야기가 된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더욱 손흥민 선수가 적극적으로 평소보다 더 바깥쪽으로 나와서 플레이를 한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다만 또 한 가지 달라진 부분이 있죠. 바로 손흥민 선수의 슈팅이 급격하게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이날도 사실 번리 수비가 빽빽하게 서 있어서 슈팅 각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대번에 슈팅을 때리면서 다소 확률은 적지만 그럼에도 중거리 슈팅까지 계속해서 시도를 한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이 부분은 손흥민 선수 개인이 플레이 스타일을 바꿨던 부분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차피 엔제 감독은 이미 전방에서 플레이는 다 정해져 있죠. 그래서 상대가 다 대처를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다른 패턴이 없는 상황이라서 선수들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그런 게임들을 후반기에 치르고 있습니다. 감독이 다른 전술 좀 만들어주고 그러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있으니까요. 어쨌거나 그런 의미에서 지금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는 지극히 손흥민 선수의 개인적인 생각이 바뀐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 바뀐 것은 리버풀전 0대4로 털리던 순간부터 있습니다. 당시 토트넘이 와장창 무너지자 손흥민 선수의 분노 모드가 발현이 됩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미친듯이 좌측면에서 게임 플레이를 하기 시작하죠. 평소 같으면 그냥 안전한 루트를 선택했을 텐데 상대 수비가 두 명이 있는 상황에서도 정말 과감한 돌파를 시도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은 한두 번에서 끝나지 않는데요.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서 리버풀의 자체 라인을 탈탈 터는 수준까지 갔죠. 제3 손흥민 선수의 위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번리 경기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팀적인 플레이도 어느 정도 해주기는 하지만요, 보다 공격적인 플레이에 집중력을 높였습니다. 슈팅을 때리거나 혹은 슈팅 포지션을 잡으면서 패스를 해달라는 제스처를 정말 많이 취했죠. 굉장히 화를 많이 내는 모습도 잡히고 손흥민 선수가 확실히 이전과는 달라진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지금 토트넘에서 손흥민이 어떤 포지션을 가져가고 어떤 플레이를 해야 할지에 대해서요. 더 확실한 기준이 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후반에 좌측면에서 플레이를 하게 된 손흥민은 또다시 파괴적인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냥 상대의 좌측 라인을 파괴하는 수준으로 압박을 하기 시작합니다. 드리블을 칠 때마다 상대 팀 수비수는 계속 뒷걸음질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는 양발을 사용하는 선수니까요. 게다가 후반 막판인 도요 손흥민 선수의 순간적인 스피드는 폭발적인 주력을 보여줬습니다. 이 부분은 체력적으로 분배를 잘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 번리전에서는 압박을 칠 때 예전보다는 순간 스피드를 올리지 않고 적당한 스피드로 전방 압박을 했죠. 과거 같으면 전속력으로 달려가서 압박을 했을 텐데요. 하지만 후반 기라 체력적인 부담도 있고요. 또 후반에 폭발적인 스피드나 또 슈팅 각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런 압박도 어느 정도 아낄 필요가 있었습니다. 시즌 초 중반도 아니고 계속해서 전속력으로 골키퍼에게 압박을 가는 것 자체가 굉장한 부담입니다. 아무리 거리가 짧은 스프린트 하더라도요. 그런 의미에서 손흥민 선수는 예전보다 확실히 돌파와 슈팅을 위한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플레이는 토트넘에게 엄청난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현재 토트넘에게 크랙형 윙어가 없습니다. 좌측에 클루셉스키와 존슨이 나오는데 막 화려한 돌파나 파괴적인 수비라인에 붕괴는 만들지 못합니다. 존슨 같은 경우 스피드는 좋고 침투도 좋으나 마무리가 약합니다. 그리고 클루셉스키는 몸빵이 좁을 소유는 좋지만 반대로 스피드를 활용한 플레이에는 제약이 많죠. 따라서 한 이런 순간에 손흥민 선수가 좌측으로 후반에 이동을 하게 되면서 클래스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한 것이죠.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특히 번리전에서 손흥민 선수는 좌측면에서 상대 수비수를 두고 step-over 돌파를 통한 크로스의 정석과도 같은 손흥민 선수의 시그니처를 보여주게 됩니다. 사실 그동안 이런 단독 돌파 장면이 많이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생각도 솔직히 들었죠. 손흥민이 이제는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그런 단독 돌파는 힘들어진 것이 아닌가, 그래서 다른 부분에서 더 발전을 시켜서 플레이 메이킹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했는데요. 하지만 그런 생각을 완전히 깨부숴 버렸죠. 손흥민 선수는 여전히 좌측면에서 파괴적인 스피드와 개인 기술을 보여주면서 상대를 녹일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흥민 선수가 그동안 못한 것이 아니라 안 하고 있었을 뿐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죠. 손흥민 선수가 앞으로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방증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토트넘 역시도 손흥민 선수가 공격적인 플레이를 시작하자 경기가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리버풀전 같은 경우에도 손흥민 선수가 각성을 해서 좌측을 뭉개버리니까 그제 리버풀 수비진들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또한 번리전도 마찬가지로 좌측면에서 뭔가 나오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좌측으로 이동한 뒤에 라인을 파괴하자 번리는 그제와 두꺼운 라인이 해지기 시작했죠. 확실히 손흥민 선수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주는 것이 훨씬 강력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이 된다면 상황은 지금보다 훨씬 나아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이야 부상자도 많고 또 정리할 선수들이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다음 시즌에는 선수단에 또 많은 영입과 철퇴가 내려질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무엇보다 메디슨에 떨어진 폼을 끌어올리지 못한다면 보다 좋은 플레이메이커를 데려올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토트넘이 추가적으로 플레이메이커를 영입할 경우 손흥민 선수가 톱으로 올라갔을 때 부담이 훨씬 덜해질 겁니다. 전방에서 적절한 패스를 받아서 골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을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사실 톱자리에 있는 선수에게 가장 좋은 환경은 계속해서 박스 안에 있을 때 볼이 공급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마무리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금 보면 손흥민 선수에게는 그런 볼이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선수 퀄리티적인 문제, 특히 플레이메이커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면 손톱도 다음 시즌의 좋은 전술 중 하나로 이어질 겁니다. 또한 중앙에 더 강력한 파괴력을 가진 공격수가 영입이 된다면 손흥민 선수는 좌측 윙어가 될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스탯이 줄지는 않을 것이라고 보는데요. 토트넘 전술에서 좋은 공격수라는 것은 박스 안에서 경합을 해주고 버텨주고 연계까지 가능한 선수입니다. 따라서 박스 안에서 누군가 그 역할을 해준다면 손흥민 선수에게 자연스럽게 공간이 나게 됩니다. 리버풀전에서 히시리송이 박스 안에서 버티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공간이 난 것처럼요. 그러면 손흥민 선수의 득점 찬스가 많이 생기겠죠. 또한 크로스든 cutback이든 영리한 공격수가 있어서 손흥민과 손발이 맞다고 한다면요. 또 손흥민 케인 조합과 같은 파괴력을 만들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윙어의 영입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손흥민 선수에게 체력적인 배분을 해줄 수 있는 타이밍도 생기고요. 또한 손흥민 선수가 톱으로 갔을 때보다 제발 정확한 그런 패스를 해줄 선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로 손흥민 선수의 골이 엄청 겁니다. 지금 존슨이 클루셉스키 좌우측에서의 패스들이 너무나도 떨어지기 때문에 잃는 공격 기회들이 너무 많아요. 이것을 적어도 토트넘은 무조건 해결해야 할 겁니다. 따라서 윙어들이 영입도 손흥민 선수에게는 정말 좋은 시즌을 만들 수 있는 카드가 되겠죠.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앞으로 팀을 어떤 방식으로 운영하느냐 궁금합니다. 사실 좌측 윙어들이 멀리 놓고 현재는 크로스나 패스 이런 타이밍을 잡도록 하는 것이 현 토트넘의 전술입니다. 손흥민 선수처럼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선수들을 제끼고 결정적인 뭔가를 만들 선수가 다른 윙어들이 없습니다. 따라서 윙어들이 퀄리티를 높이지 않으면 이것도 다음 시즌에 또 고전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도 윙어 때 박스에서 너무 멀리 시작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서요. 손흥민전에서의 전통적인 그런 슈팅을 거의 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한다면 손흥민을 하프 스페이스에서 볼을 받도록 하고 다양한 움직임을 통해서요. 손흥민 선수가 공간을 차지해서 그대로 슈팅 각을 잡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니면 찔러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만들던지 지금은 그런 것들이 모두 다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요. 참으로 답답한 부분들이 생기고는 합니다. 그나마 손흥민 선수가 좌측면에서 크랙으로 흔들어주는 역할을 해주기 시작하면서 토트넘 공격이 훨씬 역동적으로 변하게 되었죠. 과연 토트넘이 남은 두 경기에서 얼마나 발전이 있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맨시티와 셰필드 정도는 잡아주는 그런 게임으로 가야 뭔가 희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맨시티를 잡는 게 진짜 어렵기는 할 겁니다. 맨시티는 현재 토트넘은 잘 잡으면 우승에 대해서 거의 99% 온 상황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따라서 펩 감독도 단단히 준비를 하고 나오겠죠. 결국 맨시티전에서 정말 강한 손흥민 선수가 어떻게 플레이를 해 주냐 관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진짜 다시 돌아온 손흥민으로서는 모습을 맨시티전에서도 이어갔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Y.